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테픈을 가지고 왔습니다. 야, 일단 상승폭을 싹 다 반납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하다 보니까 이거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되게 머리가 복잡할 거예요. 근데 어, 여기서 좀 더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왕 물려서 조금 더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홀딩이 정답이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손절 아니라고 봐요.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현재 기대할 수 있는 내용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사월 반감기를 눈 앞에 두고 있다 보니까 시장 전체가 순환매로 꾸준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무조건 단타를 해야 된다, 최적화된 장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걸 지켜만 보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소개드렸던 종목은 무엇이었냐? 정확하게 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세타퓨엘 백십구 원에 백삼십삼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은 정확하게 삼월 삼십일 오전 공공 시 사십삼 분에요. 공지가 하나 올라왔어요. 뭐라고? 세타 에이아이 클라우드를 사용한 새로운 서브체인 레이어 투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그럼 당연히 어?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밖에 없는데, 이 상황에서 차트를 봤더니 한 시간 봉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냐면요. 이백사십 시간선까지 이렇게 빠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핵심 지지라인과 만나는 호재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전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수 있었다. 이건 시너지가 나니까 잡아야 된다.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여기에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백삼십삼 원 그대로 돌파하고 최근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거의 백육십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백삼십삼 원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은 완료가 되었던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쉽게 진행이 되었겠죠. 지금 당장 매도해도 십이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렇게 빠졌는데도 십이 퍼센트 이상이라고요. 약간의 기다림만 필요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전혀 없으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세타퓨엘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전 여섯 시 사십팔 분에 수이 이천오백 원에 이천팔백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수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 지금은 약간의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천팔백오 원 자연스럽게 돌파를 하면서 가격적으로 삼천이백이십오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어? 십이 퍼센트 달성이 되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엄청나게 빠진 상황에도 가격이 비슷하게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아, 얘로도 최소 수익은 어느 정도 만들어갈 수 있었겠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를 하기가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난 계속 물리기만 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신다면 매매하시는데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 같은데, 자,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잘 봤다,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함 느끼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 여기에서부터 왜 올라갔는지부터 한번 다뤄보면 뭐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올라가거나 그런 거 아니었고요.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계속 바이낸스에서 누군가가 외부의 하드 월렛으로 그냥 하루에 한 번씩, 하루에 두세 번씩 계속 이체를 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이렇게 꾸준하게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아, 누군가가 장기 보유를 하기 위해서 이 바이낸스에서 매수한 다음에 밖으로 빼내고 있구나 라는 부분이 보여지게 된 거고, 당연히 여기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는 시장에서 매도 물량이 줄어들고 수급은 계속된다라는 최고의 호재이기 때문에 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해서 이렇게 반응이 나왔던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체된 자금들이 현재는 어떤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면은, 일단 이 스테픈 같은 경우에는요, 네트워크를 대략 네 가지 정도를 쓰고 있는데 이더리움 쪽 우선 보면은 칠 일 동안 변경된 게 있습니까? 없죠. 그냥 홀딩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비엔비 같은 경우에도 어떻다? 뭐 이동이 되거나 그런 거 있습니까? 없죠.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현재 최근 칠 일 동안 이동되거나 그런 거 없고요. 비중이 가장 작다라고 알려진 폴리곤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딱히 문제가 되거나 그런 부분이 일절 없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솔직하게 생각 한번 해봅시다. 고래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에도 매도 안 했거든요. 오히려 외부로 유출시킨 다음에 그냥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그 이상을 노리고 있다라는 건데 여기에서 수십억 써가지고 이렇게 움직인 이들이 가만히 계속 하락하고 있는 걸 보고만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그러면 볼린저 상단 찍고 중앙선 이탈했을 때 하단까지 빠지는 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 버티고 나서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여기가 이제 평균 단가가 가장 좀 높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이상 올라갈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당연히 최소 이 구간까지 버티는 거 일 차적으로 생각하는 건 우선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돌파했을 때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계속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번에도 미니멈 전고점 여기라고 구경을 하시면 쭉쭉 여러분들 좋은 결과 완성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하려고 하면 조금 헷갈리고 그런 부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성향에 따라서 난 이 하락을 못 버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난 이거 버티고 다시 한번 이 올라가는 것까지 기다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근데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동일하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어느 순간 이 매매 전략은 동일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 보시라고 제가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스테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이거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이거 말고 다른 거 보는 거 하면 좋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으니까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도움 되시라고 다 정리해 놓은 거 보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고 마음에 들었다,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내 종목 조금 길어지는데 지금 비트코인에 사월 반감기를 눈앞에 두고 있다 보니까는 어 남들 다 올라가는데 나만 못 먹는다? 아쉽잖아요. 물론 가지고 가면 나도 그런 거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 심리라는 게 또 <laughs> 생각한 대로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도 어떻게든 우리를 좀 달래줄 이러한 방식이 필요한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안내드리고 있다? 단타를 통해서 안내드리고 있다. 그를 통해서 지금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나갔던 종목 이걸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요. 세타퓨엘 정확히 백십구 원에 백삼십삼 원까지 보자 안내를 드렸습니다. 왜 하필 세타퓨엘 이 종목이었냐?
날짜로요. 삼월 삼십일 한국 시간 오전 공공 시 사십삼 분에 공지 하나 올라왔습니다. 뭐? 세타 에이아이 클라우드를 이용한 새로운 서브체인 레이어 투를 출시하겠다고. 그러면 예고가 나왔기 때문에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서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한 시간 봉을 기준으로 어? 이백사십 선까지 이렇게 도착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네. 핵심 지지라인과 호재가 만나는 모습이 여기서 딱 보여지게 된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시너지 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시너지의 결과는 반등 가능성이기 때문에 전 여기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 수가 있었던 것인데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좀 걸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목표로 했던 백삼십삼 원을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져 현재 백오십팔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결과가 어땠다? 최소 십이 퍼센트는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큰 변동 없이 잘 마무리까지 지었기 때문에 어, 야, 만족한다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해서 먹고 나오신 분들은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네, 세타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전 여섯 시 사십팔 분에 수익코인 이천오백오 원에 이천팔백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수익 어땠다? 지금은 물론 약간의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팔백오 원을 수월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삼천이백이십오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얘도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이 퍼센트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죠. 그리고 이렇게 엄청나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현재 횡보라는 구간이 우리가 목표로 했던 그 구간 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십이 퍼센트를 못 먹었으면 그건 또 말이 안 되는 거다 라고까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 단타를 못했다, 나는 계속 구경만 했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매매하는데 상당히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좀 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내용 확인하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봤다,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함 느꼈다 생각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